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꼬예유입니다. 자, 오늘은 1월 4일 오후 지금 4시고요. 5시에 이벤트가 진행이 된다고 하는데 얼리 버드를 안... 왔다! 그래! 와야지 와야지. 야, 나 치킨 텐더 먹고 있었잖아 맥도날드에서. 음? 바로 와야지. 주세요. 뭐야? 새로운 특성을. 오! 야, 뭐야. 아, 근데 브레인롯 갓은 이게 세미님. 오, 그렇지 그렇지. 와야지 와야지. 야, Cursed. 자, 여러분들 오늘 패치로 들어갈 이 새로운 특성입니다. 지금 방사능이 들어가고 있는데 이제 이 방사능이 사라지고 지금 보이는 것처럼 저주. 오, 뭔가 룬 문양이 좀 있죠? 저주 특성이 이제부터 생성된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상점 들어가면은 이 lucky block들이 아마 전부 다 저주 lucky block으로 바뀔 겁니다. 어? 퓨즈럭 해줬네? 오, 야, 뭐야. 방사능에다가 저주 합쳐졌어. 어? 저주 꺼졌어. 오잉? <laughs> 모임? 아니, 줬다 뺏기 모임? 세상에서 제일 비열한 게 줬다 뺏는 건데. 쩝. 아무튼 보시면 여러분들 총 8개의 lucky block. 근데 그 중에 4개가 브레인롯 갓이다. 좀 짜친다. 그 브레인롯 갓은 야, 들어가자. 아, 59분 뒤에 온다고 하네요. 오잉? 아, 도감작하라고 막 뿌려주나 보다.
Nubini Pizzanini.
먹어놔야지. 자, 브레인롯 갓 등급은 어차피 필요가 없기 때문에 도감작이나 한번 합시다. 야, 이제 곧 있으면 사라질 이 산타퓨즈 한번 그냥 시원하게 슛! 안 그래도 딱 이거 하나 필요했는데 오케이, 도감작 완. 자, 싹 한번 먹어주고. 오, 239개를. 이야, 이거 언제 모은담? 싹 다 팔아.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5시에 여러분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뽑아야지. 반드시 뽑아야지. 아, 잠깐만. 근데 lucky block도 한번 다 까보자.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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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자, 갑니다. 슈슈슈슈슈슈슈 첫! 아, 야, 근데 <laughs> 까를루가 이렇게 보니까 야, 이거 좀 무섭게 생기긴 했다. 까를루 가라. 어. 아, 아하, 저주네. 저주에 걸렸네. 뭐야, 언제 돼? 으아, 한 시간을 기다렸다. 세미는 나와서 당장 시크릿을 뿌려라. 아, 이제 더 이상 이 세미의 농간에 내가 놀아나지 않겠어. 오! 이야, 듀얼 머신 나왔다. 와우. 자, 저주가 시작되면서 스핀. 아, 일단 New Year machine은 그대로 있고요. 여기 남은 한정수량 그 터프 투칸, 이게 제가 듣기로는 24메가, 아, 24메가래. 24 밀리언 벌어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그렇게까지 비싸진 않아가지고 재료에 비해서 너무 그거야 구려. 그리고 듀얼 머신 나왔네요. 아마 다음 주에 나오는 것 같죠? 다음 주 일요일날 이제 패치가 될 것 같습니다.
Wow. The fuse machine is gone forever. Fuse machine 갔대. 돈 먹는 기계 잘 가라. I hope you all enjoy Santa Fuse. 하하, 산타 퓨즈 재밌긴 했어. 근데 너무 짜쳤잖아. 쿠키밀키가 뭐야, 종결이. 어? 아, 신화 등급 그대로 보낼게요. 아, 세미가 아직도 장난질을 하네.
Lucky Block.
어? 신화 등급, lucky block, 브레인롯 같은 거 나는 안 먹어.
Lucky Block. Lucky Block.
어, 이건 먹어. 냠냠.
Lucky Block.
나오쇼.
Los Lucky Blocks.
오케이. 어?
Los Lucky Blocks.
스냅. 뱀. 오케이, 일단 스냅. 아, 뭐야, 스냅 왜 이렇게 짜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야, 10개 왜 이렇게 짜쳐 보이지, 근데? 나만 그래? 6배럭. 로스타코 블럭에 타코 냥캣. 어? 와쏘 베이소 브라질까지 붙었습니다. 딴 거 뭐 없나요? 버그. 버그 안 걸리냐? 3특 좀 아쉬운데?
오케이.
어! Nice! 말한 대로 개꿀! 자, 럭블은 여러분들 받자마자 바로바로 까줘야 됩니다. 자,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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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오케이, 팔아. 오늘 뭔가 느낌이가 그렇게 별로 좋지가 않다. 오늘 여러분들 별거 이벤트 업데이트는 많이 없다고 했거든요. 그냥 이제 이 dual machine 본인들 만들어야 된다고, 아, 이벤트를 이거 패치 뭐야 이거 저주 패치, 그러니까 저주 특성만 이제 패치 업데이트를 한다고 하고, 뭐 따로 준비한 이벤트들은 없다고 제가 듣기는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에헤이, 뭔가 이렇게 맛있는 거를 줄 것 같진 않고 그냥 약간 스냅 느낌으로 줄 것 같긴 한데. 오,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아! 야, 근데 저주 뭐냐? 아니, 룬석 막 이렇게 있네. 오, 야, 분위기 잘 만들긴 했다 이거 저주. 어, 그러네? 야, 그 레드카펫 <laughs> 레드카펫 이거 악마가 됐는데? 어, 디테일이 좀 많이 살아있긴, 아! 많이 살아있긴 하네. 한번 쓱 먹어볼까요?
Avocadini anti Trulimero Trulicina.
트롤리메로 트롤. 아! 아니, 왜 이렇게 오늘 왜 이렇게 나한테만 이러는 거야? 대충 도감작 살짝만 해주고 다 갖다 팔아버리자. 오, lucky block 한 번 더 뿌려주나? 좋지 좋지. 내놔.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길막 뭐야? <laughs> 아, 이거 악마가 생기면서 길막이 됐구나. 오케이 오케이. 신화는 그대로 가세요라.
Lucky Block.
아이, 브레인롯 같은 것도 가세요라.
Lucky Block.
야, 상점 한번 봐볼까? 어, 10배로. 별로 이렇게 기분이 좋지가 않아. 그렇지, 스냅 한번 쳐주시고.
I still don't know what the next country 어쩌고저쩌고. I'm gonna make a poll in the Discord. 아, 약간 지금 시청자 아이디어 받겠다라는 것 같은데? 게이머 아이디어? 아주 감사합니다. 하하, 내 생각에는 세미가 지금 뭔가 아이디어가 많이 떨어져가지고 이 게이머들의 이제 좀 아이디어를 받겠다라는 핑계로 좀 <laughs> 아이디어 강탈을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아하, 로스타코까지. 오, 야, 주자. 그렇지, 좋아, 아주 좋습니다. 아, 그리고 아니 이거 저주 지금 그 특성 걸렸을 때 이거 secret luck ball 한번 까볼까? 아, 한번 secret luck ball 사볼까요? 근데 지금 제가 로벅스가 없거든요? 보시면은 없어요 지금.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뭐야, 폴란드? 폴란드 업데이트를 한다고? 아니 세미야, 대한민국 해야지. 어? 한국 해야지 이놈아, 한국. 제가 여러분들 근데 이 로블록스 제가 생일이었잖아요 여러분들. 12월 17일 날에 제가 생일이었는데 그 생일 선물로 정말 놀랍게도 제가 로벅스 <laughs> 아니 예, 로벅스 기프트 카드를 받았습니다. 로블록스 그 아는 이제 스트리머분이 네 선물로 주셨다. 그래서 잠시만요 여러분들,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크레딧 15만이 생겼습니다. 제가 <laughs> 15만원을 선물을 받았거든요. 맛보기는 그래도 가야지. 또 선물해준 또 스트리머분이 이럴 때 쓰라고 선물해준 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 세미한테 바쳐야지. 자, 어디 한번 써볼까? 로벅스 구매 14만 9천 크레딧 주문 확인. 이야, 자, 13,000 로벅스가 됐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자, 어디 한번 구매 가볼까? 딱 두 개만 사볼까요? 두 개만? 아니, 하나만 사. 나 세미한테 더 뭐 주고 싶지 않아. <laughs> 제가 여러분들 이 영상을 위해서라면은 뭐 로벅스 아끼지 않죠. 하지만 이 로벅스 다른 곳에 더 재밌게 쓰고 그냥 맛보기로 악마 secret luck ball, 예, 이거 그냥 한번 까보고 싶어가지고 하나 샀습니다. 근데 더 이상 세미한테 돈 주기 싫어요. 세미가 너무 너무 돈에 미쳤어. 어? 저번에 그 9999 로벅스 브레인롯 그 팔 때부터 이게 이 제정신이 아니야. 이 돈에 미쳐가지고 이제 지금 유튜버들끼리 약간 단합을 했습니다. 더 이상 이 브레인롯 훔치기에 로벅스를 쓰지 말자. 절대 현질하지 말자. 이제 담합을 했는데 저 궁금해가지고 하나만 딱 사겠습니다. 저거는 이제 맨 마지막에 제가 지금 lucky block 다 망했잖아요? 이거 lucky block 까보자. 야, 이거 여기서 잘 안 나오면은 시크릿에서 stack 쌓는 거야 지금. 오케이, 축구공, 봄바르디. 아, 시크릿이 하나 뜨긴 했어요. 으악!
아, 치와와 일단 팔아. 오케이, 지금 그냥 싹 다 brainrot 갓등급만 뜨고 있죠? 브레인롯 갓등급. 자, 좋습니다. 지금 오히려 stack 쌓기예요. 좋아요. 스핀, 스핀, 까비. 자, 지금 운이 역대급으로 없기 때문에 내가 봤을 때 저거 secret에 적어도 파타스팟이야. 아니, 세미가 자꾸 간보네? 어떤 나라 이벤트 할까요? 하면서. 아니, 왜 자꾸 간을 봐? 바로 코리아 도배. 바로 코리아. 바로 도배 그냥 갈겨버려. 아니, 근데 지금 보니까 인디아, 루메니아, 벨기에, 러시아, 이집트, 세르비아, 알바니아, 그리스, 이탈리, 포르투갈, 코리아. 코리아 있다. 알레나! 그치, 바로 그거야. 네팔, 프랑스, 쿠바, 스코틀랜드, Germany. 야, 진짜 전 세계가 하는구나, 진짜. 오, 축제 럭블, 페스티벌 럭블. 좋아요.
Lucky Block.
야, 근데 진짜 이 브레인롯 이게 여러분들 로블록스가 <laughs> 진짜 많은 나라에서 하는구나. 코리아가 잘 안 보여요. 지금도 Germany가 생각보다 많고요. 그리스, 캘리포니아는 뭐야? <laughs>
Jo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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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오! 떴다! 야, 자연빵 잡잡잡 사우르. 뭐 하나 붙어라. 그 스파이더맨에도 불리던가 아니면은 뭐 타코라도 맞든가 뭐라도 해라. 떠라. 붙어라. 붙으셈. 나무. 붙으셈. 붙으셈. 물리셈. 아, 물리셈. 아, 집가셈.
Jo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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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불. 불. 자자자자자자자자자. 지금입니다. 불림. 어, 붙었냐? 아, 까비. 아쉬운디? 잡잡잡 사우르 불이라도 붙었어야 됐는데. 그래야 이제 이거 뭐 퓨즈머신에 넣어가지고 뭐 할 때 특성이라도 붙는데.
Trattoro Dinosaur.
아, 브레인롯 같은 급은 그대로 나가주시면 됩니다. 예, 들어오셨던 길이 그 출구예요. 저기로 나가시면 돼요. 아, 나 말고 임마! <laughs> 아니, 난 왜 때리는 거임? 아, 왜 이렇게 안 뜨지? 아, 옛날에는 근데 세미가 약간 뭐랄까? 이벤트 준비 안 됐을 때 약간 secret이, 오, 16 million. 그 secret이라도 뿌려주면서, 오, 그 딸기 특성인가요? 이거 뭐죠, 이거? 뭐? 뭐야? 나무. 어? 어, 뭐야? 와! 와, 나 처음 보는 거다. 오, 나무가 있네? 오, 처음 보는 거야. 아무튼 세미가 옛날에는 뭔가 준비한 이벤트가 없으면 그 secret이라도 막 뿌렸거든?
Lucky Block.
근데 요즘에 세미가 뭔가 그 준비한 것도 없으면서 이 너무 괘씸하다. 준비한 게 없는데 secret도 안 뿌리고 뭔가 이벤트도 대충 하고 가. 이러고 이제 30분 하고 가는 거잖아. 이야, 이 세미 이거. 그래도 럭불은 냠냠 주면 먹어야지.
Lucky Block. Los Lucky Blocks.
안 떴죠? 뭐라도 하나 붙어주면 안 되냐? 뭐라도 붙어주면 안 되냐? 어?
Lucky Block.
나이스. 반짝이.
Los Lucky Blocks.
좋은데요? 어? 스팸. 뭐지? 스팸 시간? 스팸 시간이 뭐지? 어? 둘둘이어서 오고.
오, 저 꼈어요! 둘둘이 아저씨! 저 꼈어요! 저 꼈어요! 아니, 교장쌤! 저 꼈음! 아! 오, 뭐야? 어? 야! Secret이다! 와, 뭐야 이거? 로코디스코. 오, 처음 보는 secret? 아, 로코디스코. 자, 이거는 개발자 세미가 준 게 맞죠? 자, 까타띠뇨 냐니노. 이거는 브레인롯 같은 급. 근데 저주, 아, 저주라고 말하자마자 저주에 걸려버렸어. 저주는 그냥 보내겠습니다. 또 뭐가 떴었나? 에스프레소 시나라. 떼오 형 떴. 야, 저주 메떼오 모임? 야, 저주 메떼오가 떴네? 이거 원래 안 먹는데 도감작 겸에 먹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축제 럭블 빠르게 그냥 럭블 온 것들 싹 다 까주도록 할게요. 빠끄라맘마맛 팔아버리고, 축구공 팔아버리고, 로스 봄비니토스 팔아버리고. 어? 뭐야, 또 떴어. 오, not bad? 좋아요. 오르비니 플라밍귀니. 일단 이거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가 떴는데, 아, 탱크. 야, 탱크에 4.1 million이야 이게. 저주 집게 둘둘둘 탱크입니다. 이거 그냥 보낼게요. 브레인롯 같은 급이니까. 오, 럭블들 막 뜨기 시작하고. 야, 잠깐만. 뭔가 세미가 작정하고 지금 약간 뿌리는 것 같은데? 오케이, nice. 일단 도감작 해놓은 것들은 다 갖다 팔아버릴게요. 어? 와, 26이다. 2026년 그 새해 그거구나. 야, 저주 좀 무섭게 생겼다. <laughs> 아니, 저주 약간 좀 무섭게 생겼어. 까를루. 알레시오 팔고, 마테오도 그냥 팔아버리겠습니다. 이거 어차피 그냥 도감작 하려고 산 거니까. 자, 어드민 럭블이랑 타코 럭블 까자마자 바로 팔 준비. 오우, 까를루 and 치와와 팔아버려. 야, 아직도 89,000개 남았어? 남은 수량 18만 개인데? <laughs> 이게 진짜 안 구해지나 보다. 그니까 세미도 내가 봤을 때 약간 요즘에 그 밸런스에 대한 감각이 없어. 아이, 그냥 다 만들어 놓지 뭐 하고 만드는 것 같아. <laughs> 그리고 나서 이제 왜 안 팔리지? 하나씩 뿌려야겠는걸? 하고 이제 뿌리는 거임. 지금 여태까지의 수확은 일단은 secret 4개입니다. 생각보다 약간 처음 보는 secret이 많아가지고 재밌긴 한데. 어? Should I run the Skibidi event again? 어? I said I run it like 3 times. 스키비디를 3번이나 했다고? 어, 맞아. 스키비디가 추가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보면은 여러분들 스키비디가 추가가 됐습니다. 오지로. 미아올 아래 단계로, 그리고 이제 드래곤과 진저 드래곤의 그 윗단계로 지금 이렇게 나왔는데, 뭐야, 세 줄 끝났어. 엥? 엥? 진짜예요? 야, 6만 개 남았다. 이거 아직까지도 사람들 못 구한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어? 스핀이다. 어? 뭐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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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에? 에? 우와, 아, 스키비디 특성이구나.
뭐야 이거 빠따로 잡으면 되는 거야? 야, 스키비디 특성 붙으면 어떻게 되지? 머리에 스키비디가 달리나? 아, 이런 식으로 머리에 스키비디가 달리는구나. 이거 좀 약간 뭐랄까, 이거 좀 기괴한데? 어우, 뭐야 이거. <laughs> 야, 이거 일시정지 해가지고 잠깐 보여주세요. 아니 이거 좀, 어우 좀 <laughs> 스키비디 토일렛이 옛날에 인기가 많았는데 요즘에 인기가 그렇게 많지는 않잖아요. 근데 스키비디 토일렛이라는 거를 또 OG 등급으로 이렇게 만들어 냈다는 게 조금 거시기하긴 하네 좀. 어우 뭐야 이거 중간, 야 여기도 있어. 아씨, 벽 위에도 태어나네. 어? 이야, 10배로 막바지에 로스트랄라레리 또 떴습니다. 잠깐만, 여기에 스키비디? 야, 스키비디, 스키비디, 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붙어! 왜 안 붙어? 제발, 제발, 스키비디 하나만, 하나만 붙어주세요. 스키비디 하나만 붙어주세요. 안 붙나? 아, 다소 아쉬운데. 스핀이다. 돈 받고. 어? 아, 두띠니 슈림피니. 잠깐만, 이거 설마 또 이건가요? 아, 맞네. 두띠니 슈림피니 여기네. 재료 아이템을 막 뿌리네요. 보니까 재료가 좀 안 뜨나 보네. 지금 이제 저한테는 부니또 부니또 스피니또가 남았는데 버니또 버니또 스피니또죠. 아마 안 뜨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아마 그 저번 주부터 진행됐던 이벤트다 보니까 3만 개. 야, 사람들이 이게 띄워가지고 이제 그거 하나 보네. 하나 띄워주니까 바로바로 사라지는구만. 내가 좀 흔한 거 걸렸나 보다. 에이, 갖지 못하는 거 그냥 때려버리겠어. 어? 더이스 토토토 사우르. 오, 시크릿 떴죠? 자, 럭블 신화 등급 다 그냥 내버려 두고, 브레인롯 등급도 그냥 다 내버려 두고, 다코 어서 오시고. 자, 특성 따로 없으니까 타코의 타코. 나이스. 바로 먹어주시고. 로스 땡땡이 남은 OMG 터프 투칸 7000개. GG. 오케이, 먹은 럭블들 한번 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야! 로스 거북이다. 오, 야, 로스 거북인데 저주 로스 거북이 좀 무섭게 생겼네? 와, 엄마 이거 좀 생긴 거 봐라. 쌀벌하게 생겼다, 야. 자, 고양이들 다 팔아버리고 투. 자, 럭블 운빨이 아, 생각보다 약간 좀 시크릿이 잘 떠가지고 좀 걱정되긴 하네. 저 시크릿 럭블에서 잘 안 뜰까봐. 야, 다 팔렸냐? 야, 이거 다 팔렸네? 오케이, 다 팔렸으면은 가차없이 바로 그냥 달팽이 프랑스로 보내서 달팽이 요리 만들어버려. 내가 전기 충격을 줘가지고 여기다가, 자, 딸기 코끼리!
안녕하세요.
아니 뭐 노비니 피자 나와! 전기 충격 나와! 딸기 코끼리 나와! 도대체 언제 나오는 건데? 안 나오네 씨. 에이, 스냅이 아니라 시크릿 달라고, 시크릿.
Tralalelo tralala.
어? 트랄? 아, 야, 진짜 오랜만에 본다 트랄.
Trippi
오잉? 자, 우리 트랄도 일로 와봐. 내가 전기 트랄 만들어줄게. 자, 딱 돼. 바로 전기 트랄. 자, 다음 바로 전기 트로피. 트리피 트로피 트로파 트리파. 뭐 예상했던 대로 이벤트가 엄청 뭐 대단한 거 있지는 않고요. 재밌는 거 있지는 않고 그냥 진짜 말 그대로 악몽? 악몽? 예, 저주만 추가가 됐네요. 방사능이 사라지고. 저주가 꽤 비싼 거 같아요. 왜냐면은 블랙홀 염소가 그렇게 안 비싼데 3.6 million 하는 거 보니까 꽤 비싸게 오는 것 같아. 아, 레벨업 뿌리는 거 보니까 끝났네요. 요즘 이벤트들은 다 그냥 한 30분 하고 그냥 끝낸다. 스핀 주고 이제 Hope you guys enjoy this event 막 이러겠죠? <laughs> Hope you guys enjoy the curse. <laughs> 야, 멘트도 외웠다. 좀 다르게 말해라 이제. 아, 이렇게 세미가 멘트 이렇게 그게 센스가 없냐? 아우 씨, aim은 좋네 세미가. 싫은 말 하니까 바로 그냥 폭격 날려버리네. 자, 일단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벤트는 끝이 났습니다. Duel machine이 생성이 됐는데 이게 어떻게 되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마 뭐 대충 유출된 거 잠깐 보여드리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duel을 하는 거 같은데 오퍼 거래일려나? 뭐 거래일 수도 있고 싸우는 걸 수도 있는데 아마 싸우는 거겠죠, duel이니까. 근데 난 duel 할 만한 게 없는데. 자, 일단 secret 7개 오늘의 수확이고요. 뭐 대충 새로운 건 이거에 이거 좀 신기하네. 로코 디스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슬슬 하나 보러 가야겠죠. 바로 시크릿 럭블 이거 한번 해봐야 되는데 가볼까요? 자, 3, 2, 1, 제발! 나 여태까지 운 많이 안 좋았잖아. 떴습니다. 자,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3, 2, 1, 팟!
Hello there.
어! 야! 떴어! 진짜 떴어! Wow! 야! 한 번에 바로 파다스팟! Wow! 야, 또 이게, 야, 이거 금손까지는 아닌데 은손 꼬예유가 또 띄웠습니다. Wow! 야! 딱 하나에. 오! 좋은데요? 22.5 million. 이게 아마 2.5 million이니까 9배네. 이 저주가. 와, 비싼데? 22.5 million이면? 비싸지. 지금 오늘 이벤트로 뿌린 거 다 합쳐도 이게 안 돼. 야, 좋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22.5 million이 어느 정도냐면 그냥 방금 1트로 뽑은 게 하루 종일 기다려가지고 나온 이거 한정판 수령 그냥 일반 등급이랑 똑같은 겁니다. 예. 그러니까 한정판이랑 똑같은 등급이면은 꽤 나쁘지 않은 거야. 오, not bad. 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뽑아봤고요. 야, 이거 또 뽑긴 하네. <laughs> 그냥 툭 하고 건드려봤는데 바로 뽑히네. 일단 브레인롯 훔치기, 저는 아마 타코 튜스데이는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타코 튜스데이 너무 이제 아침에 해가지고 막상 준비한 것도 없고, 제가 봤을 때 또 하나 스포일러 해보자면은, 예, 또 세미가 또 이거 듀얼 핑계로 아, 저 이거 듀얼 만들어야 돼가지고 타코 튜스데이 뭐 별거 못 만들었습니다. 이해하시죠? 안 하면 뭐 할 수 있는데요? 이러면서 이제 또 그냥 내팽개칠 게 뻔하기 때문에 저는 다음 주 타코 튜스데이는 참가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오히려 타코 튜스데이보다 다른 컨텐츠 준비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재밌는 거 어머? 바로 그냥 오렌지 주스 빠세. 그럼 여러분들 모두 빠이요.